안녕하세요. 솔러스 오 분 홈트의 소리쌤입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이 문을 닫아서 홈트를 찾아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오늘도 그럼 솔러스 오 분 홈트 소리쌤과 함께 시작해 보실게요. 오늘의 운동 주제는 바로 어깨입니다. 먼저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깨는 전면, 측면, 후면 세 가지의 근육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운동 함께 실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깨 전면 운동부터 시작을 해 보실 거예요. 옆으로 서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쓰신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천천히 구십 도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는 살짝 뒤로 빼놓으셔도 괜찮고요. 엉덩이를 뒤로 빼신 상태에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눌러 내리시면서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아래까지 많이 내려주시고 다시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올렸다가 내려주시는 것을 반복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어깨 전면 쪽이 통증이 조금 있으실 겁니다. 같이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두 번째 운동은 어깨 측면 운동입니다. 어깨 측면은 팔을 구십 도 옆으로 수평으로 들어주실 때에 측면 어깨가 사용이 되실 거예요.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엉덩이와 복부에 힘 살짝 같이 잡아주실 거예요. 괄약근 살짝 조이시고 복부에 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주먹을 가볍게 쥐시고 천천히 구십 도까지 옆으로 올렸다가 내려주시는 동작인데요. 이때 우리 손이 전체 허벅지에 닿지 않게 살짝 공간을 두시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오늘의 마지막 운동은 후면 어깨입니다. 전문 용어로 bent over 자세를 먼저 잡아주실 거고요. 무릎을 살짝 굽히시고 엉덩이를 뒤로 빼셔서 천천히 팔을 우리 아래로 툭 떨어뜨리시는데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면서 내려가 주실 거예요. 동그랗게 말리시고 팔을 쭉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 구십 도 옆으로 팔을 들어주실 거예요. 구십 도 옆으로 요렇게 동작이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날개뼈가 서로 모이지 않게끔 최대한 벌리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인식해 주셔야 됩니다. 허리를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잘하셨습니다. 솔러스 오 분 홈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